안녕하세요. 호호걸 민지숙입니다. 오늘 만들 모자는 보넷 4조각 모자입니다. 일명 벙거지 모자입니다. 크라운이 4장으로 이루어졌고요. brim이 있는데요. 크라운이 있으면 다트를 줄 겁니다. 다트를 줘서 위가 좀 이렇게 여유가 있고 머리 둘레를 조절할 수 있는 사이즈 조절이 가능한, 어떤 분은 헐렁하게 하시고 어떤 분은 꽉 맞게 묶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을 그려주시는데요. 7.5cm, 16cm 그려주시고요. 크라운은 반쪽만 먼저 그리겠습니다. 16cm의 수치 체크하시는데요. 먼저 1.5cm, 두 번째는 3.5cm, 세 번째는 5.5cm, 8cm, 10.5cm, 13.5cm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라운이 지금 이렇게 이런 형태를 띌 거고요. 첫 번째서부터 수치 말씀드릴게요. 맨 아래 칸은 7.5cm, 그 다음도 7.5, 두 번째는 7cm, 6.5, 5.5, 4.5, 2.5 수치를 체크해 놓으시겠습니다. 이 점들을 연결하시겠습니다. 선은 지금 모두 연결이 됐고요. 원래 이게 어떻게 나오냐면 7.5cm예요. 7.5cm면 제가 미리 그리는 건데요. 그려서 2분의 1 지점에 먼저 센치를 재보면 17.5cm예요. 그러면 2분의 1 지점 8.5cm, 2분의 1 지점에서 바깥으로 직각으로 한 1.5cm나 2cm, 1.5cm 여기죠, 2cm 여기죠, 2.5cm 선을 그리는 거예요. 선을 이렇게 그려서 이쁘게 나온 모양을 여러분들한테 수치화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지금 이 중간에 다트 넣는다고 그랬죠? 다트 넣을 수치는 아직 말씀드리지 않았고요. 먼저 크라운 끝선 둘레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둘레가 지금 18cm 정도 나왔거든요. 18cm 나왔으면 이 둘레가 18cm면 이 중심점도 18cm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린 거는 16cm예요. 여기를 늘려주겠습니다. 지금 크라운 둘레선이랑 중심선이랑 수치를 맞춰줬습니다. 18cm로. 그런데 이 끝부분은 직선이기 때문에 약간 굴려줄 거예요. 굴려준 다음에 잘라서 다트 넣어주겠습니다. 둘레를 잰 다음에 2분의 1 지점에서 0.5cm 정도 직각으로 나간 다음에 부드럽게 하나 그어줄 거예요. 이거는 고정은 아니고 완전히 그린 다음에 다시 한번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8cm, 18cm 맞춰서 해놨고요. 고정선 그려서 반쪽만 그렸기 때문에 오려야 되거든요. 고정선 일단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선 그린 걸 접어서 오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라운 현재 오려졌고요. 제가 다트를 넣는다고 그랬는데요. 끝까지 가위집을 한번 넣어줄 거고요. 다트는 폭은 저는 3cm 넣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으로 1.5cm씩인 거거든요. 우선 가위로 최대한 근접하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진짜 크라운 패턴 그릴 건데요. 선 하나 넣어 주시고요. 직각으로 그려주겠습니다. 16cm 체크하고요. 18cm 되는 부분 시작점 체크해 놓겠습니다. 양쪽으로 1.5cm씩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라운 오린 걸 16cm 꼭지점에 먼저 맞춰 주시고요. 3cm, 3cm 다 트는 부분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지금 16cm고요. 여기는 18cm, 0에서 시작하는 부분입니다. 요 간격은 3cm 다트. 원 시작점인 거고 수정된 시작점이에요. 이 가운데 선 6cm 되는 부분 체크하시고요. 이 선을 연결해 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다트로 사용할 거예요. 나머지 크라운 선은 원선으로 사용될 겁니다. 고정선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붙였던 크라운을 떼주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선 다 그려졌고요. 그래서 나중에 수정하면 16cm가 18cm로 변해져 있고요. 다트는 3cm 줬고요. 이 부분은 7.5cm, 여기는 7.5cm, 길이는 18cm. 이렇게 해서 크라운은 모두 그렸습니다. 크라운이 4조각이 있어야 됩니다. 이 모자 뒷부분에 끈을 넣고 모양을 이렇게 뻥 뚫어진 모양을 넣어줄 건데요. 먼저 선부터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선을 하나 먼저 그리신 다음에요. 5cm 되는 부분에 체크하겠습니다. 5cm에서 직각으로 1.5cm 정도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랫선은 4cm 되는 부분에 체크해서 직선으로 연결해 주겠습니다. 이쁜 선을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뒤에 파져 있는 건 두 장만, 4장 중에 2장만 요 모양으로 그려서 이 부분은 없어지는 부분입니다. brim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직각으로 선을 그려주시고요. 12.5cm, 17cm 체크하고 brim 폭은 7cm로 하겠습니다.
7cm의 직선으로 사용할 보조선 하나 그리는데 1cm 사용하겠습니다. 아래쪽도 1cm 직선 사용할 거고요. 12.5cm 직선으로 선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17cm도 직선으로 보조선 하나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직선 그린 다음에 23.5cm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12.5 직선 올라간 23.5랑 7cm에서 1cm 나온 부분이랑 연결하겠습니다. 수치 재도록 하겠습니다. 20.5cm 정도 됩니다. 0.5에서 나누기 3 한 다음에 가운데 등분은 또 2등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내린 선에서 첫 번째는 4cm, 두 번째는 4.2cm, 세 번째는 3.5cm 수치 체크합니다. 이 세 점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라운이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데요. 폭이 7cm잖아요. 7cm 체크해 놓을게요. 여기서 또 변형을 줄일 겁니다. 얘가 이렇게. 근데 이 부분에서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23.5에서 8.5cm 내려오겠습니다. 1cm 간격으로 그려주겠습니다. 두 개만. 여기는 직선으로 사용될 겁니다. 8.5 그린 데서 1cm, 1cm 올라간 6.5랑 이 끝선이랑 12.5cm에 23.5cm 연결해 주시고요. 여기서 23.5랑 직각으로 선 연결하겠습니다.
이 직각에서 1cm 부분 미리 체크해 놓을 거고요. 크라운 안선 2분의 1 지점에서 연장한 선, 9cm 연장된 선 이 부분까지는 이 7cm 선을 그대로 사용할 거고요. 나머지는 8.5cm랑 연결해서 부드럽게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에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1cm 나온 부분이랑 6.5cm랑 연결하겠습니다. 이 아랫선은 이 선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brim 선은 모두 그렸고요. 이 부분이 몇 센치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1cm 정도 되고요. 9cm, 1cm, 9cm. 여러분들이 체크하실 때는 9cm 모두 그려 놓으신 다음에 2분의 1 지점 연장을 해서 그 부분까지, 그 근처 부분까지는 이 선을 그대로 쓰고 나머지는 줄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정선 그리기 전에 이 brim 안선 수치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24cm 됩니다. 고정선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선 모두 그렸습니다. 여기가 굴선이고요. 식서 방향입니다. 크라운이랑 brim이랑 모두 그렸습니다. 끈이 하나가 필요한데요. 폭은 5cm고 길이는 20cm 하나, 25cm 하나 대문 접기해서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재봉은 수요일 날 10시에 업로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호호걸 민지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